안녕하세요, 더로그의 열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특별한 리뷰라든지 뭐 언박싱 이런 걸 할 건 아니에요. 그렇다고 요 새롭게 펼쳐져 있는 <laughs> 저희 우주를 <laughs> 네, 소개할 것도 아니고 아직 덜 치웠기 때문에 음, 오늘 취재가 또 한 건 있어요. 취재랑 그리고 몬스터헌터 월드가 또 나왔다고 해서 아니, 그거 한번 제가 구입하러 가는. 오늘 또 어김없이 날씨가 더럽게 춥네요. 역시나 집 밖은 위험하다는 거. 액션캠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. 저 안에 짱 박혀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시청에서 예, 에스케이 관련해가지고 뭐 이글루? 예, 뭐 행사가 있다던데 일단 잠실로 가서 이 호선 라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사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나가는 건 처음이라서 미아라도 될까? 날씨가 조금 풀렸네. 오늘 빨래를 해가지고 옥상에다가 좀 널어봐야 되겠어.
이번 정류소는 한양 산림아파트입니다. 환승입니다.
와, 이글루야, 이글루. 지금 이게 에스케이티의 파이브지를 통해서 뭐 여러가지 서비스들을 할 수 있다, 뭐 그런 취지로 만든 체험 부스 같은 거예요. 일반인분들도 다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직접 오셔가지고 예, 한번 체험들을 해보시고요. 어, 토할 것 같아. 우와. 어, 어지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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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오, 우와. <laughs> 스노우볼 파이트. 아, 요렇게 쓰고 조끼까지 입고 눈싸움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가 보네. 아, 퍼펙트 파이브지라고 해가지고 뭐 소개를 하는데 사실 파이브지가 어렵긴 해. 아, 파이브지 기반으로 삼백육십 도 통화, 영상통화. 어. 아, 여기는 아이스 점프라고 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들이 다 부착이 돼 있어서 여기서 점프를 하게 되면 촬영을 해서 출력까지 해주는 요런 체험 서비스도 있네요. 큰 이글루 옆에는 작은 스노우 레이싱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와이어로 연결된 그네 형태의 저기 두 명 정도가 앉아가지고 체험할 수 있는 서비스. 이제 취재도 다 끝냈으니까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, 몬스터 헌터 월드를 사러 남부터미널 우리 한우리로 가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화를 해봤는데 전화 통화하기가 역시나 예, 힘들더라고요.
어, 추워.
안녕하세요. 찾는 거 있으세요?
몬헌 있어요?
몬헌이요?
네.
몬헌은 지금 그런 건 아니에요. 몬헌 다 떨어졌어요.
떨어졌어요?
안녕하세요.
언제 들어올까요, 몬헌?
빠르면 이월 팔일쯤 들어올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사장님 몬헌 없어요? 사장님 몬헌 있나요? 아, 없어요. 사장님 몬헌 없죠? 사장님 몬헌 있나요? 없어요? 여기는 거의 다 없죠?
다 지금 다 떨어졌어요.
그렇죠. 하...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, 네, 몬헌 구하는 데는 아, 실패했고요. 혹시나 내일 이제 송파 가든파이브 정도 가보고 안 되면 아, 플스 스토어에서 예, 디지털 버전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 많은 매장, 예, 물건이 하나도 없네. 언제 들어올지도 기약이 없어요, 여러분. 혹시나 국전, 네, 한우리 노리고 오시는 분들은 일단 뭐 전화부터가 안 되니까, 예, 차라리 인터넷 주문이나 플스 스토어에서 그냥 구입하시는 게 시간도 아끼고, 네, 정신 건강도 챙기는. 하...
출입문 닫겠습니다.